2025년 9월 80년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생각지 못한 기쁨이 가까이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마음 한쪽이 허전하게 느껴졌거나 나만 늘 뭔가 부족하다 느끼셨던 분들에게 새로운 인연이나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세상사 살다 보면 번번이 일이 막히고 내가 해도 안 풀리는 듯 마음이 참 답답할 때가 많지요. 그러나 이번 달엔 그 답답함이 한결 가벼워지며 내 마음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웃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법과 속이 시원해지는 조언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용기 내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늘 나눠보고 싶은 고민이나 바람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소망에 더욱 따뜻하게 힘을 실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바람이 한결 시원해지는 시기로 자연이 천천히 가을빛을 입혀가는 때입니다. 올해는 바람과 햇살, 그리고 물결처럼 움직이는 변화의 에너지가 유난히 강하게 느껴지는 때이지요. 특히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땅과 쇠, 그리고 바람의 힘이 한데 모여 나를 둘러싼 세상이 새롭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흐름이 뚜렷해집니다. 이럴 땐 나무도 가을바람을 따라 흔들리듯 내 마음도 작은 변화에 쉽게 반응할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좋은 기회도 함께 숨어 있습니다. 이번 달의 하늘 기운과 땅 기운, 그리고 원숭이띠가 가진 본래의 성격이 어우러지면 평소보다 훨씬 더 민첩하고 머리가 잘 돌아가는 힘이 강해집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와 순발력이 뛰어난데 9월엔 그런 장점이 더욱 또렷이 드러나는 구조가 형성되어 또한 바람과 소의 기운이 포근하게 감싸주기 때문에 무언가를 새롭게 배우고 주변의 좋은 소식도 더 쉽게 접하는 시기가 됩니다. 덕분에 일상에는 작은 변화가 연이어 찾아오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성장의 씨앗이 틔워집니다. 이 시기 원숭이띠의 좋은 점이라면 갖고 있는 아이디어나 의견이 주변에서 인정받기 아주 쉬워진다는 점이에요. 그동안 마음에만 담아둔 생각을 용기 내어 꺼내면 뜻밖의 칭찬과 응원을 듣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논리적이고 센스 있는 말 한마디가 가족이나 친구 또는 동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그 힘이 다시 내게 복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미소나 따뜻한 배려 한 번이 누군가에게 커다란 힘이 되어 평소보다 더 큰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구조이지요.
9월 꼭 해야 할 일은 내 마음속에 품었던 계획을 하나라도 실제로 움직여 보는 것입니다. 평소엔 용기가 부족해 미루던 일도 이번 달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해보면 기대한 것보다 훨씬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일이나 취미 또는 공부나 관계에서 작게라도 내 의지를 드러내 보세요. 사소한 변화라도 직접 실천할 때 행운이 찾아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오래된 친구나 예전 인연들에게 연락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 속에 소중한 기회가 숨어 있답니다. 이달 원숭이띠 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뜻밖의 제안이나 새로운 모임에서 기회가 찾아오는 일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내가 해오던 일에 감동한 누군가가 손을 내밀거나 생각지도 못한 분야에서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때 조금만 마음을 열고 다가가면 내 능력을 멋지게 보여줄 수 있고 그만큼 보람도 함께 따라옵니다. 작은 일 한 가지라도 칭찬을 듣는 순간 그 기운이 계속 이어져 자신감이 커질 것입니다. 9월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는 다른 새로운 소식이나 처음 보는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보일 수 있지만 그 속에 특별한 인연이 숨어 있고 그 인연을 통해 앞으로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우연처럼 찾아온 연락이나 소식에 너무 망설이지 말고 내 마음이 끌리는 쪽으로 한 걸음 내디드시길 바랍니다. 열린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가 조심할 일이 있다면 욕심을 내거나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변화가 많을수록 내 자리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니 마음을 다잡고 조급한 감정이 들어도 한 번 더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앞서 가려 하기보단 한 걸음씩 천천히 움직이면 오히려 더 큰 복이 찾아오고 어떤 일이든 자연스럽게 풀려갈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내 삶을 평화롭게 지켜주는 가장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신선한 바람과 함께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는 가을의 길목에 들어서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의 변화가 마음에도 잔잔하게 스며들고 삶의 여러 부분에서 서서히 정리가 이루어지는 분위기가 강하게 깔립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이 겹쳐 나타나는 9월은 새롭게 시작하려는 마음과 끝맺음을 잘하고 싶은 소망이 동시에 깨어나는 달이기도 합니다. 원숭이띠인 분들은 본래 영리하고 순발력이 뛰어나 무슨 일이든 빠르게 파악하고 변화에 유연하게 잘 적응하는 특징이 뚜렷합니다. 이런 장점이 이번 달에는 한층 더 부각되어 재물의 흐름을 아주 기민하게 잡아챌 수 있는 복이 옵니다.
특히 이번 9월에는 작은 기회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그것을 잘 살려내는 실속 있는 움직임이 기대됩니다. 가을의 기운이 들면서 주변 상황은 차분해지지만 원숭이띠의 밝고 민첩한 기운이 더해지기 때문에 새로운 투자나 계약 혹은 새롭게 시작한 일이 서서히 결실을 맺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에는 가끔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도 높아 작은 씨앗 하나가 나중에는 큰 열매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 특별히 좋은 점은 그동안 잠시 정체되어 있던 재물의 물줄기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갑작스럽게 큰 변화보다는 잔잔하지만 꾸준한 수익이나 이득이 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사람들과 새로운 관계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재물운뿐만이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만족감이 깊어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금 내 손에 들어온 기회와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들에게 진심을 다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작은 도움이나 아주 소소한 이득이라도 그것을 귀하게 여길 때 그 복이 점점 커져서 다시 내게 돌아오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그동안 미뤄두었던 집안 정리, 서류 정리, 금전 정산 등을 이번 달에 마무리하면 마음과 재정에 새로운 공간이 생기고 그 자리에 복이 채워지는 큰 힘이 됩니다. 9월에는 꼭 경험해볼 좋은 일 중 하나가 평소에는 잘 안 만났던 지인이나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와 우연히 이야기가 트이고 그 자리에서 좋은 금전적 정보나 새로운 수입원이 열리는 흐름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원숭이띠가 가진 유연함과 빠른 적응력이 사람과의 인연 속에서 복으로 구체화되는 모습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전화나 메시지, 만남의 횟수가 부쩍 늘어나면서 연락이 이어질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돈의 흐름과 복의 끈이 내게 들어오는 시점이니 마음을 활짝 열고 주저하지 말고 반갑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번 달에 계획했던 일이 조금 더디게 진행되거나 생각보다 결과가 빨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조급해하지 말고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칭찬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느린 흐름은 오히려 더 단단한 뿌리가 되어 다음 기회를 위한 든든한 밑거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9월에는 너무 많은 것을 욕심내기보다는 이미 들어온 복을 소중히 아끼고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는 것이 결국 나에게 두 배의 기쁨과 풍요로 이어지는 지혜가 됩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진정한 불교적 행복의 씨앗이 되어 매일매일의 일상에 깊은 여유와 미소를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땅의 에너지가 맑고 풍요롭게 흐르는 달입니다.
특히 올해는 나와 남을 잇는 다리 같은 기운이 짙게 감돌아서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다양한 행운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올해가 가진 밝은 기운과 9월의 신선한 바람이 만나 새로운 변화의 바탕이 아주 튼튼하게 깔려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머리가 영특하고 상황을 빠르게 읽는 지혜가 뛰어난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이 지혜가 빛을 내며 주머니를 채우는 좋은 기회와 연결되기 쉽습니다. 쉽게 말해 준비하고 있던 무언가가 새롭게 열릴 수 있고 바깥으로 나가 만나는 사람이나 우연히 얻게 되는 소식 혹은 뜻하지 않게 들어오는 도움 등이 복이 되어 돌아올 흐름이 큽니다. 횡재란 뜻밖의 행운이지만 올해와 9월의 기운이 서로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작은 기쁨이 쌓여 큰 복이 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달의 원숭이띠가 좋은 점은 평소 잘하던 것에 자연스럽게 기회가 더해진다는 점입니다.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또는 집안일을 하든 남들이 알아주는 일이 생기거나 그 대가로 생각지 못한 이득을 얻게 되는 일이 잦아집니다. 이것은 내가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인정받고 보답을 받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평소보다 더 밝은 표정과 자신감이 올라오니 주위 사람들도 쉽게 도움을 주고 싶어 합니다. 주변의 격려와 칭찬은 내 기운을 더 크게 살려줍니다. 이달에 꼭 실천해야 할 점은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과 나누는 마음을 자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들거나 궁금한 일이 생기면 가까운 이에게 마음을 털어놓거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소통에서 생각지도 못한 정보나 사람의 인연 또는 금전적으로 좋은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평소와 다르게 작은 제안이나 초대도 기쁘게 받아들이면 복이 따라옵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그동안 미뤄뒀던 일에서 예상치 못한 진전이 있거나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 덕에 새로운 문이 열릴 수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통의 전화가 좋은 소식을 가져오거나 취미로 했던 일이 돈이 되는 기회로 연결될 수 있지요. 이것은 내 안의 끼와 재능이 바깥 세상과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마음이 설레는 초대나 우연히 듣게 되는 좋은 소식입니다. 평소와 달리 자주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만남 제안이 들어온다면 망설임 없이 반겨주어야 합니다. 이때 작은 모임이나 소박한 약속이 내 인생의 큰 변화의 씨앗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누군가 금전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거나 함께 해보자는 제안이 있다면 한 번 더 따뜻하게 살피고 긍정적으로 검토해도 좋습니다. 다만 조심할 점으로는 내 능력을 너무 과신하여 무리하게 계획을 늘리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일이 잘 풀린다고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거나 새로운 투자에 급하게 뛰어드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나쁜 일이 아니라 오히려 내 꿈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차분하게 한 걸음씩 전진하는 기회로 삼으라는 뜻이니 천천히 생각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쪽으로 길을 찾아가신다면 무조건 좋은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이처럼 이번 9월은 좋은 기운이 곳곳에 숨어 있으니 마음을 열고 주변과 넉넉히 나누면 작던 복도 크게 돌아오는 원숭이띠에게 아주 특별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0년생 원숭이띠 분들께 9월은 참으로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바람결이 한결 시원해지고 하늘의 구름이 높이 떠오르는 이때 부처님 가르침을 따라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면 물질적으로도 좋은 흐름이 찾아옵니다. 특히 올해는 불과 바람이 어우러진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다 보니 땅속에 묻혀있던 가능성과 기회가 밖으로 드러나기 쉬운 달입니다. 9월의 금전운을 부쩍 힘차게 올려줄 수 있는 첫 번째 풍수 아이템은 작은 황금빛 물고기 조각입니다. 이 물고기 모양은 흐르는 물처럼 막힌 재물의 흐름을 자유롭게 풀어주고 부드러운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책상이나 방의 서쪽에 두면 돈이 물처럼 들어오고 쓸데없는 지출이 줄어드는 기운이 생깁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풍수 소품은 밝은 노란색 지갑입니다. 명리학에서 노란색은 땅의 기운을 상징하여 돈을 안전하고 튼튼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새 지갑을 준비해 늘 깨끗하게 관리해주면 지출보다 수입이 늘어나며 뜻밖의 선물이나 보너스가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대나무나 행운목 화분을 집안 입구 근처에 놓아보세요. 대나무는 위로 자라는 힘이 크기 때문에 금전운뿐 아니라 삶의 모든 흐름을 상승시켜줍니다. 집안 공기도 맑아지고 마음도 한결 시원해집니다. 이번 9월 을유월은 원숭이띠에게 유난히 든든한 달입니다. 올해의 기운과 9월이 만나면 원숭이띠가 지닌 민첩함과 재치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달의 중심에 자리한 바람과 쇠의 흐름 덕분에 그간 멈춰있던 일들이 척척 풀리거나 평소 생각만 했던 계획을 실제로 옮기는 힘이 커집니다. 명리학적으로 봐도 원숭이띠는 어릴 때부터 변화에 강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성향이 강한데 9월의 좋은 기운이 이런 힘을 더 크게 북돋워 줍니다. 예를 들면 어렵게 느껴졌던 거래나 대인관계에서 마음을 말랑하게 풀어 사람들이 한결 가까이 다가오고 도움을 청하는 손길이 이어지며 그 안에서 금전과 인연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불교에서도 인연을 중하게 여기듯 이번 달은 작은 친절과 배려가 뜻밖의 금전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특히 좋은 점은 원숭이띠의 머리와 손재주, 그리고 빠른 판단력이 크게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를 찾아와 조언을 구하거나 새로운 사업이나 일거리에 함께 하자고 제안하는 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돈이 오고 가는 기회가 생기며 평소보다 쉽게 상황이 풀릴 수 있습니다. 혹시 걱정이나 고민이 생겨도 부처님 명상처럼 잠시 숨을 고르고 차분히 바라보는 연습을 하면 마음도 편해지고 해결책도 쉽게 떠오릅니다. 9월에는 지나친 욕심보다는 마음의 평온을 지키고 새벽 명상이나 조용한 산책으로 자신의 중심을 잡아보세요. 물질의 흐름도 깔끔하게 잡히고 마음의 복도 덩달아 커집니다. 작은 행운에 고마워하고 주변에 베푸는 마음을 내면 그 선한 힘이 결국 좋은 기회와 경제적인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원숭이띠의 슬기로움이 더욱 빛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의 새벽 공기처럼 상쾌하면서 묵은 기운이 말끔히 정돈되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와 융통성을 가진 띠인데 이번 달의 흐름에서는 그 기지가 한층 더 살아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을사년의 기본 바탕은 부드럽고 조화로운 나무의 기운이 바탕이 되지만 9월은 가을의 중심에 해당하는 유의 기운이 더해져 무거웠던 마음이 걷히고 명확한 판단력과 깔끔한 실행력이 모두 살아납니다. 명리학적으로도 서로 도우며 보살피는 기운이 형성되기에 원숭이띠는 주변의 작은 변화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힘이 커집니다. 마치 오래 묵은 나뭇가지에 싱그러운 이슬이 맺혀 새싹이 돋듯 아직 꽃피지 않은 가능성이 활짝 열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 달에는 내가 오랫동안 고민해온 일, 머릿속에 품고만 있던 생각에 작은 행동을 보태는 것만으로도 기대 이상의 결실이 열릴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에서 아이디어가 샘솟고 뜻밖의 도움을 받는 일도 많아집니다. 특히 동료, 가족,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소박한 정을 주고받으며 금전적으로나 정서적으로 큰 든든함이 자라납니다. 불교적으로 모든 인연에는 씨앗이 있다는 말처럼 작은 선행이 큰 복으로 성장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과 나누는 작은 선물, 웃음 한마디가 돌아오는 복을 뜻밖의 순간에 가져다 줍니다. 혹시 계획한 일이 조금 늦더라도 너무 서두르지 않고 마음의 흐름대로 차분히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잘 익은 과일이 가장 달듯이 이번 달의 결과도 천천히 익혀서 수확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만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 하나, 이달에는 내려놓는 연습이 행운의 마중물이 됩니다. 과거의 후회, 걱정, 미련을 한 번씩 내려놓으면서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올 자리가 넓어집니다. 금전운도 쌓아놓기보단 나누고 베푸는 데 마음을 쓸수록 복이 배가 됩니다. 이번 9월 원숭이띠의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은 은은한 하늘색과 뽀얀 크림색입니다. 하늘색은 마음을 가볍게 하여 새로운 생각과 기회를 불러오고, 크림색은 부드럽고 순한 기운이 재물의 흐름을 매끄럽게 해줍니다. 이 두 가지 색을 옷이나 소품, 일상 소지품에 곁들여 보세요. 그러면 일상의 활력이 돌고 재물의 기운도 한층 더 밝아집니다. 올 9월 밝은 기운 속에 미소를 자주 지으며 가볍게 인연을 나누다 보면 언제든 좋은 일이 찾아오게 됩니다.